국민 58.4%가 20대 대선 결과에 불만을 나타냈습니다. 34.1%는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. 특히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에게 투표했다고 밝힌 응답자들 가운데 26.7%도 불만이라고 답했습니다. 12월 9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60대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과 부산, 울산, 경남을 제외하고 모든 지역에서 20대 대선 결과에 불만을 나타냈습니다. 특이한 점은 지난 대선에서 윤 대통령에게 가장 높은 지지를 보냈던 대구 경북조차 오차 범위 안에서 불만이라는 응답이 앞섰습니다. 화물연대 집단농성 거부와 관련해 정부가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것에 대해서는 찬반 의견이 팽팽했습니다. 전체 응답자의 46.5%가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혔지만 찬성 응답도 44.2%로 만만치 않았습니다. 잘 모르겠다며 응답을 유보한 층은 9.3%였습니다. 민심의 풍향계를 일으키는 중도층에서도 찬성 42.9% 대 반대 43.3%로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습니다. 국민 52%가 윤석열 정부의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수사에 대해 문재인 정부에 대한 정치 보복이라고 봤습니다. 문재인 정부의 월북 조작이라는 의견은 38.2%에 그쳤습니다. 대구 경북에서도 오차 범위 내지만 정치 보복이라는 응답이 높게 나왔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지난주에 비해 0.4%포인트 하락한 35.1%를 기록하며 2주째 30%대 중반을 유지했습니다. 조사 결과를 보면 대구 경북을 포함한 모든 지역에서 부정평가 응답이 높았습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에서는 긍정 47%대 부정 48.8%로 오차 범위 내에서 팽팽했습니다. 정당 지지도를 보면 민주당이 47.2%의 지지를 받으며 국민의힘에 크게 앞섰습니다. 다만 두 당의 격차는 지난주 14.2%에서 이번 주 10.4%포인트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. 지난주와 비교해 민주당은 49.5%에서 47.2%로 2.3%포인트 하락했고 국민의힘은 35.4%에서 36.8%로 1.5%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민주당은 2주 연속 하락, 국민의힘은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.